자, 일단 자리에 앉아 계시는 분들은 일단 그대로 앉아 계시고 뒤쪽에 서서 관람하시는 분들부터 천천히 이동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장윤정 씨가 한 곡을 지금 급하게, 네네네, 급하게 한 곡을 더 이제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를 하셨으니까, 자, 한 곡 준비가 되는 동안에, 자, 이게 이제 그 코로나도 코로나고 또 이제 사고가 일어나면 되지 않으니까, 네. 자, 한 곡 더 청해 듣기 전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장윤정 씨의 이제 원래 계획에 없던 한 곡을 더 들으면 여기 의자에 앉아 계신 분들은 어차피 나가봤자 지금 바리케이트가 막혀져 있거든요. 뒤에 분들이 뒤에서 불편하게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나갈 때는 우리가 조금 더 기다렸다가 뒤에 분들이 다 빠져나가면, 네, 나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네, 아직 준비가 안 됐대요. 예. 이거 봐요. 이거 진짜 하는 거 믿기시죠? 진짜, 아니, 나 원래 거기가 차를 탔어요. 정상인데 지금 붙들려 있는 거예요. 조금만 시간이 지체되면 조금만 좀 기다려주세요. 아이고, 예, 예. 네네. 아이고, 올라오시네. 어떻게 해야 되지, 나도. 예, 예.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예. <laughs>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네네. 어머, 예. 너무 멋지십니다. 예. 보통 이제, 나 또 MC 보고 앉았네, 여기서. 보통 이제, <laughs> 이런 행사하면 구청장님 처음에 인사드리 하시고 가시는데 끝까지, 어머, 너무 감사해요.
다 했어요. 장윤정 씨 보느라고 끝까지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예.
예, 주민 여러분 즐거우시죠? 예, 아까 그 장윤정 씨가 하시는 말씀이 이게 진짜로 하시는 말씀이에요. 원래 이제 한 곡 더 있다가 난리 나는데 오늘 중랑 구민 여러분을 위해서 지금 한 곡 더 하시겠다고 나와 있는 겁니다. 박수 한번 해주세요. 예, 오늘 그 노래하시기 전에 장윤정 씨 행사 취소될 뻔했어요. 예, 왜냐하면 지금 밖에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이동할 수가 없어요. 경찰에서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이게 저 행사 취소해야 된다고. 그런데 우리 주민 여러분께 4년 만에 이렇게 장윤정 씨를 모셨는데 꼭 좀 도와달라고 부탁을 해서 지금 이 공연이 지금 이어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안전 꼭 지켜주실 거죠? 예, 우리 장윤정 씨가 그걸 이해해서 끝까지 이렇게 노래하시기 위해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장윤정 화이팅! 중랑구 화이팅! 장미축제 화이팅! 예, 고맙습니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예. 예, 됐어요. 좀 딱 됐대요. 어머, 세상에. 느린 노래로 마무리 지어도 괜찮을까요?
원래는 신나는 노래로 마무리를 짓는 게 행사의 국룰인데 <laughs> 갑자기 이렇게 하게 돼서 목포행 완행열차라는 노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사 끝나면 아까 계속 말씀하신 것처럼 안전하게 귀가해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